안녕하세요. 진동규 프로입니다. 프로의 생각 360번째 시간입니다. 자, 흑이 한 칸을 띄었고 흑의 세력이 너무 좋아요. 이럴 때 많이 쓰는 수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들어가는 것은 일단 강수인데요. 흑이 덮어갔을 때 지금은 타개가 물론 죽을 돌은 아니기는 한데 일단 흑이 중앙이 너무 좋아질 수도 있고 무엇보다 이게 사는 과정에서 이쪽 3, 3에 들어가는 수가 완벽히 사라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그게 조금 싫습니다. 자, 그럼 이 자리로 이 정도 삭감을 가면은 무난할 텐데 이 정도로는 아무래도 백이 조금 미흡한 느낌이 들죠. 흑집이 크고 일단 약간 아쉽습니다. 자, 실전 보겠습니다. 한 칸의 옆으로 들어갔는데요. 이쪽에 들어가는 수를 보면서 일단 한 줄 정도 뒤로 간 건데 이 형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. 자, 우선 흑이 덮어가는 거는 백이 뜁니다. 아까랑 느낌이 전혀 달라요. 이거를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흑이 뛸 때 이게 지금 완전히 갇히는 모양인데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들어가고 뛸 수 있다면 백이 타개가 훨씬 쉽겠고요. 흑이 밑으로 받아주면 이득이라는 생각입니다. 특히 이 자리가 급소라서 지금 흑이 여기가 아주 깨끗하게 연결이 안 돼요. 그 뜻은 흑이 공격할 때 하변의 약점이 신경이 쓰인다는 뜻입니다. 자, 실전 보겠습니다. 받았고요. 뛰어나옵니다. 이 두 개의 교환은 약간 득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백이 그럭저럭 타개에 성공한 모습입니다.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.